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는 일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. 휴거와 함께 일어날 일 중에서 굉장히 큰 일 중에 하나가 이 평화조약이에요. 많은 사람들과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, 그래서 조만간에 이 평화조약을 들고 나오는 사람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그가 이 적그리스도일 가능성이 아주 높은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아셔야 될 게 적그리스도가 한 명이 아니에요. 두 명이에요. 그거를 제가 지금부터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그거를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. 적그리스도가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이제 좀 많이 헷갈릴 수 있는데, 오늘 이제 제가 적그리스도가 왜 두 명인지를 설명드리면 아, 그렇구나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이제 살펴보는데, 보니까 이 평화 조약할 때 이거는 이제 EU거든요. EU 언약식 할 때인데 저기 보니까 무슨 동상이 있어요? 교황이죠.